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버니파크입니다. 오! 뭔가 새로운 토끼? 새로운 토끼가 왔어요. 저 고양이처럼 생겼는데. 오! 코인을 주네요. 아, 이렇게 자고 있어. 아, 자는데 깨워버렸어. 미안해. 음식을 줘야 될 것 같은데. 당근을 심어볼게요. 이렇게? <laughs> 당근! 아, 여기도 당근이 있구나. 이거는 당근 밭. 당근밭을 심는 것도 좋겠다. 그럼 여기 당근이 자라는 걸까요? 기획에 누르면은, 아, 이렇게 이걸 치우면서, 어머, 여기다 지워버렸는데? <laughs> 치우면서 코인을 획득할 수 있대요. 잡초 같은 거 뽑고, 돌이랑. 그리고 오른쪽 버튼을 꾹 누르면 옮길 수 있다. 오, 그럼 이것도 옮겨서 이렇게 잡초도 치웁시다. 당근도 밭에다 심으면 좋겠는데 안 심어지네. 아, 여기서 자라는 거구나. 오케이. 오, 새로운 토끼가 왔어요. 안녕. 얘는 약간 무늬가 있네요. 귀여워. 약간 강아지 같기도 하고 고양이 같기도 하고. 당근을 좋아한대요. 나비. 나비는 약간 자동으로 해주는 건가 봐요. 얘는 깨끗하게 해주고, 얘는 더 좋나 봐요. 그리고 얘는 코인을 먹어주는 애인가 본데? 아, 그리고 얘는 펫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 아, 말풍선 떴을 때 이렇게 하트 이렇게 해주면 편안해지는구나. 오케이. 당근밭을 하나 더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슝. <laughs> 예쁘게 꾸며야 되는데 어렵다. 슝. <laughs> 토끼가 같이 움직여. 그러고 보니 토끼가 한 마리가 더 늘었네. 하얀 토끼. 귀여워. <laughs> 하얀색 토끼가 생겼어요. 총 25마리인데 그 중에서 벌써 3마리를 다 찾았네요. 됐다. 2,500원. 그러면은 미니 클리너 봇. 오, 저 나비들이 치워주겠죠? 나비가? 이게 확장되면 더 많이 올 수도 있어요. 위에를 할까요? 됐다. 위에를 한번 해볼게요. 넓어졌어. <laughs> 와, 제거할 거 많아. 어때? 넓어지니까 좋니, 얘들아? 하지만 아직도 새로운 토끼는 오지 않았다. 토끼 만져주기. 4,000원 넘었다. 언제 이렇게 많이 모았지? 자, 이제 그네를 한번 사보겠어요. 너무 기대가 되는군요. 이거 3,750원짜리 그네. 아! 이거 회전하려면은 이렇게.
여기 탈 수 있니? 잔다. <laughs> 그네 낀 것 같은데 토끼가? 괜찮은 거야? <laughs> 그네 타면서 자고 있어. 아, 됐다. 이거 사볼까요? 아치? 어떻게 꾸며야 예쁘게 꾸몄다고 소문이 날까? 아, 이렇게 해서 여기 중간에다가 이렇게 놓고 옆에를 풀로 이렇게 장식하는 거죠. 뭔가 예쁠 것 같은데? 밭 1구역. <laughs> 밭 1구역 뭐야. 이거는 점수가 안 올라도 그래도 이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 밭 자라니까 너무 예쁘다. 여기도 이렇게. 새로운 애가 왔나봐요. 줄무늬 있는 건가? 아, 회색 고양이. 약간 눈이 팬더같이 돼있네, 팬더. 귀엽다. 너구나! <laughs> 약간 좀 많이 꾸미는 것도 이쁠 것 같아요. 조금 과할 정도로. 근데 이렇게 심어놓은 데는 잡초 같은 거 안 자라면 좋겠다. 여기를 갖고 와서 여기다 꾸며야겠어요. 저기는 나중에 꾸미고 이쪽에다가 둘까요? 너무 심심하니까 여기를 일단 먼저 꽉 채우기. 꽃밭에 있는 그네. 너무 예쁘죠? 상상만 해도. <laughs> 귀엽다. 여기도 꽃으로 다 가득 채워도 이쁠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